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솔입니다. 네, 공모주가 이월에 따끈한 열기를 식히지 않고 좀 더 이어가 줄 수 있을지 삼월 첫째 주 준비된 일정부터 확인을 해보면요. 씨케이솔루션과 서울보증보험 그리고 한택이 있는데요. 씨케이솔루션과 한택의 상장일이 겹칠 것으로 예정이 되어 있어서 좀 많이 아쉽긴 합니다. 자, 오늘은 공모가가 확정된 첫 번째 타자, 그리고 이십오 년의 첫 번째 코스피 상장이기도 합니다. 씨케이솔루션의 내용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회사는 이차전지 드라이룸 전문 기업으로 가장 많이 소개가 되고 있는데요. 드라이룸이라는 게 무엇이냐면 공기 중에 존재하는 수분량을 굉장히 낮은 수준으로 제어하는 저습도 청정실로 공간을 만들어주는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주로 이차전지나 제약바이오 산업에서 필요로 되는데 특히나 이차전지 제조 공정에서는 정말 필수적인 기술이라고 합니다. 리튬이온 배터리는 수분에 굉장히 취약하거든요. 그래서 공기 중에 수분이 리튬이온이나 전해액과 반응하면서 제품의 수율을 저하시키지 않도록 드라이룸이 관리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분야로는 클린룸이 있는데요. 공기 중에 미립자나 생물입자 수준을 일정 수치 이하로 제어하는 시스템을 얘기합니다. 예를 들어서 반도체 제조 공정에서 실내에 떠다니는 부유입자가 제조 중인 반도체 칩에 달라붙어 버리면 불량이 초래될 수가 있으니까요. 그런 걸 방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고, 또 제약회사나 수술실, 식품 공정에서 세균이나 곰팡이 같은 생물성 입자에 의해 오염이 되는 것을 또 방지해주는 역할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드라이룸과 클린룸의 설계, 시공을 위한 다양한 제품들을 확보하고 있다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매출 비중을 보면 이차전지, 뭐 바이오, 반도체, 주한미군 시설공사 분야 중에서 이차전지가 이십사 년 삼 분기 기준 구십이 점 이사 퍼센트로 압도적으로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생각할 때는요, 이차전지의 비중이 높은 것이지 이차전지 관련한 장비주라기보다는 냉방 공조 관련된 기계 설비 공사를 하는 엔지니어링 회사의 느낌이 좀 더 강합니다. 회사의 과거 프로젝트 name들이나 투자 설명서에 나와 있는 수주 현황의 계약명을 보면요, 뭐 추가 공사, 변경 공사, 기계 공사 이런 식으로 공사라고 이름이 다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차전지 공장 내에 드라이룸을 만드는 약간은 인테리어 회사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래서 공사 규모에 따라서 실적 변동이 좀 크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자, 회사의 주요 고객사는 K배터리 삼 사예요. 삼성 에스디아이, 어, 에스케이온, 그리고 엘지엔솔이 주된 고객사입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회사의 실적은 고객사의 설비 투자 계획에 따라서 영향을 크게 받을 수밖에 없겠죠. 배터리 주요 삼 사가 이차전지 chasm에도 불구하고 적극적인 투자 확대 계획을 밝히긴 했는데 지금 또 트럼프 재선으로 인해서 약간은 제동이 걸린 상태입니다.
지난 사 분기에는 배터리 삼 사 모두 첫 번째 동반 적자를 기록하기도 했거든요. 환율 급등으로 원자재 비용 부담이 크게 증가한 데다가 원화 가치가 하락하면서 해외 시설 투자 비용 부담도 굉장히 커졌고 트럼프 이 기 행정부의 반친환경적인 정책이 속도를 내면서 그 위기는 더 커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동안 전기차 캐즘에도 보조금이 있어서 그나마 버텨왔는데 보조금이 폐지될 가능성이 계속, 어, 얘기가 나오고 있고 폐지가 진짜 돼버린다면 어려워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러면 투자 속도 조절을 검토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그래서 조금 아쉬운 시점에 상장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물론 회사도 이차전지 쪽에 지금 매출 비중이 너무 집중되어 있다 보니까 사업 영역을 점점 더 넓혀가는 중입니다. 먼저 반도체 산업용 클린룸. 반도체 클린룸을 시공하고 설계하기 위해서는 대규모의 시공 능력이 필요한데요. 육 개월 내에 대형 팹에다가 최소 만 오천 제곱미터 이상의 면적에 수만 개의 유닛 설치가 바로 가능해야 됩니다. 당연히 가장 높은 수준의 청정도가 구현이 돼야 되고요. 이런 슈퍼 클린룸 시공을 위한 핵심 역량을 회사가 개발했고 올해부터는 일부 실적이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는 합니다. 이 밖에 제약 바이오 시장도 클린룸의 수요가 늘고 있는데요. 지난해 구월 말 기준 회사의 바이오 산업 관련된 수주 잔고는 사백육십육억 원 정도 잡힌 게 있었는데 조금 더 적극적인 영업으로 수주를 더 따낸다는 계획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 센터 냉각 솔루션 분야. 이 분야에서는 엘지 유플러스와 파주 초대형 데이터 센터 시공을 위해서 협의 중이다라고 밝힌 바가 있었거든요. 그나마 미래 성장성이 있는 것은 좀 이쪽 같아서 데이터 센터의 냉각 솔루션, 이 분야에서 입지를 조금 더 강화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서 실적 볼게요. 실적에 약간의 up down이 있습니다. 이십일 년과 이십이 년은 단기 순 손실이었거든요. 코로나십구와 러우 전쟁의 여파로 물류비와 자재비, 이런 공사 원가가 상승한 탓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리고 이십삼 년의 매출은 이십이 년 대비해서 낮은 수준을 기록을 했어요. 반도체 첨단 소재 부문에서 공사 매출이 좀 약했다고 합니다. 앞에서 얘기했듯이 공사 규모에 따라서 실적 변동이 있기 때문에 실적이 막 안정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수익성은 점점 개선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캐즘 우려를 감안한다면 최근 실적이 나쁘진 않은 것으로 좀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공모가 산정 내역 보겠습니다. 비교 기업으로는 케이엔솔과 코윈테크를 선정했는데요. 코윈테크는 이차전지 조립과 활성화 공정 장비 쪽이죠. 이 중에 케이엔솔이요. 반도체 디스플레이 클린룸과 이차전지 드라이룸 그리고 액침 냉각 기술까지 보유하고 있어서 거의 사업 영역은, 어, 씨케이솔루션과 유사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 케이엔솔의 피이알이 십일 점 육팔 배, 코윈테크의 피이알은 팔 점 육이 배, 그래서 평균 퍼 십 점 일오 배를 계산을 한 거고요. 씨케이솔루션의 최근 네 개 분기 합산 순이익 약 백칠십사억 원을 적용을 해서 주당 평가가액은 만 육천백칠십사 원을 산출합니다. 여기다가 할인율 십육 점 오삼 퍼센트에서 칠 점 이육 퍼센트 좀 낮긴 하죠. 적용을 해서 최종적으로 밴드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을 산출했어요. 작년 십일월에 씨케이솔루션이 상장을 추진했다가 철회한 바 있잖아요. 그때는 만 오천칠백 원에서 만 팔천 원을 제시했었거든요. 그때에 비해서 낮아지긴 했지만 할인율이 이렇게 낮은 걸 보니까 좀 아쉽긴 하네요. 더 낮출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가장 직접적인 비교 대상인 케이엔솔과 valuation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매출 규모는 씨케이솔루션에 비해서 케이엔솔이 두 배 이상 높아요. 근데 순이익의 규모는 씨케이솔루션이 더 큽니다. 그만큼 수익성이 더 좋다는 뜻이겠고요. 근데 씨케이솔루션의 상단 기준의 피이알이 케이엔솔에 비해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요 정도 가격은 괜찮다라고 봤습니다. 어, 그럼에도 매출 규모가 이분의 일 수준밖에 안 되다 보니까 value가 막 매력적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뒤에서 내 맘대로 주가 계산을 통해 상승 여력이 얼마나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수요 예측 결과 이어서 확인할게요. 경쟁률은 천이십 점 삼오 대 일, 이천구십삼 개의 기관이 참여했습니다. 대진첨단 소재와 엠디바이스의 참여 건수가 이천 건 미만이었는데 씨케이솔루션에서 다시 이천 건 위로 올라온 거예요. 참여도는 높았습니다. 가격 분포표 보시죠. 공모가 밴드는 만 삼천오백 원에서 만 오천 원을 제시했는데요. 구십팔 퍼센트 넘는 기관들이 상단 이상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리고 상단 초과를 써낸 기관이 백십구 개가 있는데 요거 상단 초과면 사실상 먹을 게 정말 별로 없거든요. 왜 이렇게 상단 초과를 써냈는지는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공모가는 최상단인 만 오천 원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확약은 투자설명서의 기재가 좀 잘못되어 있는데요. 언제 수정할지는 모르겠습니다. 기다려도 수정본이 업로드가 안 돼서 직접 계산은 해봤습니다. 건수 기준 삼 점 칠삼 퍼센트, 수량 기준 오 점 사육 퍼센트 정도가 됩니다. 아주 없진 않았어요. 삼 개월의 비중이 조금 있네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수요 예측 결과는 그냥저냥 괜찮은 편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럼 확정 공모가 기준 공모 개요부터 체크를 할게요. 공모 금액은 이백이십오억 원, 시가총액은 약 천육백사십억 원 정도의 사이즈로 상장을 추진하고요. 청약은 삼월 사일부터 오일까지 진행되고 환불까지 이틀 걸리고요. 상장은 삼월 십칠일 한택과 동시 상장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의 단독 주관이고요. 최소 수량은 열 주입니다. 증거금 칠만 오천 원.
자, 신주 모집 백 퍼센트로 진행되고 우리 사주 조합에는 이십 퍼센트가 배정이 됐죠. 직원 이백이십칠 명 기준 일 인당 평균 배정 금액이 약 이천만 원 정도가 되기 때문에 여기도 미달의 가능성은 좀 생각은 해야겠습니다. 넘어가서 상장일 유통 물량 보겠습니다. 주식 총수의 이십구 점 영일 퍼센트에 해당하는 물량은 바로 풀릴 수 있습니다. 금액으로는 약 사백칠십육억 원. 가볍지도 그렇다고 아주 무겁지도 않은 그냥 그저 그런 정도인데 문제는 기존 주주의 비중이 높습니다. 육십이 점 일칠 퍼센트나 되고요. 상장일에 즉시 유통 가능 물량을 보유하고 있는 기존 주주는 누구냐? 엔에이치 프린시플 사모투자의 물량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일 퍼센트 이상 주주인 현진영 씨, 그 밖에 십일 인의 개인들이 있습니다. 우선 가장 비중이 높은 엔에이치 프린시플 사모투자의 투자 단가는 만 천육백팔십삼 원입니다. 전환사채에 투자하면서 들어왔고 만 천육백팔십삼 원에 전량 보통주로 전환이 된 상태예요. 그러면 공모가인 만 오천 원보다 좀 낮은 수준인 거죠. 엑시트할 준비는 이미 마쳤기 때문에 상장일에 수익 실현할 가능성이 꽤 높다라고 봅니다. 그 밖에 유상증자 발행 내역을 보면 뭐 단가가 오백칠십구 원, 이천이백육십구 원, 만 천육백구십이 원, 만 천육백팔십오 원, 만 이천팔백 원, 만 천육백팔십삼 원. 공모가보다 전부 다 낮은 수준이기 때문에 기존 주주의 존재는 리스크일 수밖에 없겠습니다. 네, 최근에 신규 상장주가 상장일 수급이 확실히 좀 살아나면서 value 대비해서 overshooting이 뻥뻥 나와주고 있긴 한데요. 사실 이 세 종목은 가볍기 때문에 overshooting의 폭이 무지 컸던 것이고 덩치가 조금씩 커질수록 overshooting의 폭은 작아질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우선 씨케이솔루션이 얘들만큼 가볍지도 않고 기존 주주의 리스크도 있기 때문에 참고용으로 이론적인 주가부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이십오 년의 예상순이익과 비교기업의 오늘자 시총 기준의 평균 퍼를 적용했습니다. 오늘 또 에코프로비엠의 코스피 이전 상장 철회 소식 때문에 이차전지 섹터가 다 같이 내려앉았어요. 그런 바람에 조금 퍼가 더 낮게 나오기는 했습니다. 아무튼 그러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만 팔천이백사십사 원, 공모가보다 이십일 점 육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 중에서 사업 유사성이 매우 높은 케이엔솔의 피이알만 좀 적용을 해본다면 주당 평가가액은 약 이만 십구 원, 공모가보다는 삼십삼 퍼센트 높은 수준. 그래서 사실 막 상승 여력이 엄청나게 커 보이는 공모가까지는 아니긴 합니다. 적당한 기대를 가지고 접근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옥석 가리기 체크리스트를 통해서 오늘의 내용을 정리를 해본다면 되는 조건에서 체크를 할 수 있는 게 흑자이고 고평가가 아니다라는 정도, 안 되는 조건에서는 높은 기존 주주의 비중과 낮은 단가, 그리고 동시 상장이라는 거, 이 두 개를 체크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고, 좀 애매하네요. 그리고 같이 붙어있는 한택이 상장일이 동시로 예정되어 있는 한택이 기존 주주 빵 퍼센트에다가 좀 가벼운 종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상장일의 수급이 한택 쪽으로 좀 쏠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것들 감안을 해서 판단해 봐야겠습니다. 좀 보수적으로. 자, 배정 물량과 청약 한도 체크하겠습니다. 엔에이치에 삼십칠만 오천 주가 배정돼서 균등 물량은 십팔만 칠천오백 주고요. 일반 등급의 한도는 만 이천 주까지, 증거금으로 구천만 원까지 청약 가능합니다. 최소는 열 주 칠만 오천 원 말씀을 드렸고요. 자, 균등 수량부터 예상을 해보자면 앞서서 엠디바이스에는 십육만 건이 넘게 들어왔었고 대진첨단 소재에는 십삼만 삼천 건 정도, 위너스에는 십사만 칠천 건 정도가 참여했습니다. 참고를 해서 제가 씨케이솔루션은 십사만 건을 잡아봤고요. 그러면 균등 배정 수량은 일 점 삼사 주, 한 주 또는 좀 확률이 낮은 두 주까지 예상을 합니다. 증거금은 약 일 점 팔조 원 정도, 그러면 비례 경쟁률은 천이백팔십 대 일 수준, 비례 한 주의 증거금은 칠백오십만 원 정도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제 예상 경쟁률 기준으로 풀청약을 가정하고 기대수익 계산해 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균등은 한 주, 비례는 아홉 주까지 가능하다면 총 열 주고요. 배정 금액은 십오만 원이 되겠죠. 보수적으로 그냥 삼십 퍼센트 정도만 생각을 하면 기대 수익은 사만 오천 원. 그래도 이틀치 파킹 이자인 약 만 천이백육십오 원보다는 뭐 나은 선택이 될 수는 있을 듯 합니다. 어, 우리 일정상 중간에 서울보증보험이 끼어 있는데요. 아마 대부분은 서울보증은 패스를 하고 씨케이솔루션 청약한 뒤에 환불금으로 한택을 노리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서울보증보험도 공모가가 확정되는 대로 영상에서 추가적으로 분석은 해볼게요. 자, 감사합니다. 오늘부터 삼월 삼일까지 쭉 또 쉴 수 있는 연휴네요. 푹 쉬시고 봄 기운 낭낭하게 삼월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